스롱. 자, 가끔 여러분 스트롱 피아비라고 하는 스트롱 아닙니다.
스트롱 피아비 좋지. 멋있는 거 같아.
빨대잖아.
스트롱 피아비가 왜 빨리?
스트롱이 빨대니까.
아.
자, 일단은 <laughs>
야, 스롱 피아비, 세계 최고의 선수 스롱 피아비와 윤정주 양의 연습 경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당구 여신 스롱. 아, 당구 여신 하니까 쳐다본다. 야, 당구 여신 인정이네. 정주야, 너는 뭐가 최고일까? 스롱 피아비 선수는 당구가 최고인데, 정주야, 너는 뭐가 최고일까? 미모가 최고로 할까 일단? 그러지 마세요. <laughs> 그러지 마세요. <laughs> 얼굴을 못 들어. <laughs> 윤정주 형이 스롱 피아비 선수가 우상이라서 한 게임을 꼭 해보고 싶답니다. 스롱 피아비 언니랑. 자, 언니하고 악수하고 한 수 배우십시오. 정주양 구십 도로 인사하고. <laughs> 자, 윤몽키님이 스롱 피아비 선수를 상대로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자, 퍼펙트합니다. 아, 선수하고 싶다 찾아온 거 아니에요. 예, 그냥 당구가 좋아서 남자친구랑 놀러 오다가 음, 수타 감독님의 꼬임에 꼬여가지고, 예, 맨날 여기 와서 같이 당구 치고 그래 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까다로운 공입니다. 대전을 자, 두꺼운 코너로 빼나요? 정교하게. 와, 그렇죠. 와, 저 정확한 두께. 스롱 피아비 선수 좀 특이해요. 음, 포켓볼 선수 출신이 아니면서 두께가 가장 완벽해요. 항상 수구의 움직임, 전체적인 움직임, 일적구의 대략적인 두께를 보는 게 아니라 일적구를 원하는 곳을 확실하게 잡고 설정하는 모습이 너무 좋아요, 진짜. 저는 스롱 피아비 선수를 거의 뭐 한 팔 년, 칠, 팔 년 전에 처음 봤는데 거짓말 정말 하나도 안 붙이고 딱 처음 봤을 때 느꼈어요. 아, 이 선수가 몇 년 후에 당구계를, 예, 잡아먹겠구나. 뭘 보고 느꼈냐? 재능이 있어 보이냐? 그게 아니라 하루 종일 연습하는 모습을 보고, 예, 제가 느꼈습니다. 당구에 있어서 가장 큰 재능은 하루 종일 연습하더라도 지겨, 지겨워하지 않는 게 제가 생각하기에 최고의 재능이거든요. 뭐 센스가 좋고, 뭐 초이스가 좋고, 막 힘이 좋고 이런 게 제가 보기엔 최고의 센스가 아니라 큐를 들고 당구장에서 하루 종일 연습할 수 있는 끈기, 그게 최고의 재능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캄보디아 치면 캄보디아도 나온다 여기 다 하고 보여줬는데 그때 해필은 그 캄보디아의 가난한 애들 쓰레기 더미에서 막 일하는 애들 이런 사진이 나왔어요. 참 저 사람들, 저 애들이 불쌍한데 돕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힘들 때, 포기 싶을 때 딱 이 글을 보면 다시 태어난 것 같아. <laughs>
야, 스롱피아비 선수의 어드레스. 스롱피아비 선수는 그립에 힘을 빼는 팔목의 각도가 매우 인상적이고 스트로크도 그죠? 조심스럽게 곱게. 아, 당구장에서 제일 편안하다. 여기 근처에 뭐 호텔 없나? 하루 자고 한 여기서 한 이틀 쉬었다 이박 삼일 놀다 갔으면 좋겠다. 사람들도 너무 좋고 스롱피아비 남편분도 여기 같이 계신데 당구장에 계신 너무 좋으시고 매니저도 너무 좋고. 횡단샷. 자, 수가 무거워야죠. 속도감 있게 끝까지 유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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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밀고 있는 저 브릿지 안에서 저게 나와야 돼. 저게. 네. 어? 웬만한 게임에서 항상 십 점을 칠 수 있는 여자 선수가 있을까요? 에버 일을 칠 수 있는? 음, 별로 없죠. 자, 키스 타이밍 좋고요. 그렇게 고점자로서 좋은 방식은 아닌 것 같다는 저의 생각입니다. 참 이런 공은 좋아, 너무 좋았습니다. 상단으로 밀지 않고 일적구가 붙어 있어서 중단으로 회전력으로 내 공을 짧아지게 만드는, 이것도 약간 난해한 공입니다. 도톰하게 치려다 보면, 짧게 치려다 보면 이게 두께가 이상하게 맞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완벽해요. 확실하게 두껍게 맞추고. <laughs> 정주 표정 보니까 왜 저렇게 웃기냐. 처음엔 사 대 영으로 시작은 좋았는데 큐 들고 구경만 하고 있어. 하, 스롱피아비 선수는 뭐 이제 어, 음, 웬만한 남자 선수들하고 경기를 해도 밀리지 않을 것 같아요. 참. 자, 회전력 끝까지 감겨주죠. 이런 것들이 스트로크의 힘입니다. 끝까지 샷을 유지하고 있음으로 인해서 회전력이 끝까지 발휘해서 짧아져. 이거 횡단샷 있는데 종주가 칠만한 횡단샷은 아니지만, 오, 횡단샷을 보는 거야. 회전은 느낌의 느낌의 느낌만 거의 no English로 밀리는 힘으로. 어, 나이스 나이스. 자, 백스윙 간결하게 하고 타구감 자체를 경쾌하고 간결하게, 속도감은 약간 탄력은 살리면서, 그죠? 자, 이 비껴치기를 완전히 짧게 간다고 리버스 핸드로. 자, 이런 리버스 핸드를 정확하게 치기 위해서 스롱피아비 선수가 저 각을 읽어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연습을 했을지. 자, 비껴치기 두께를 두껍게 해서 올라가는 거 피해야 돼요. 먼저 가야 돼요. 저게 먼저 가버렸습니다. 예. 자, 상단의 당점으로 약간의 bounding을 이용해서 내가 길게 떨어뜨리기, 옆돌리기 방식인데 길게 떨어뜨리기. 속도 안 쓸 거예요 아마 그렇게. 아, 쓰네. 아, 나이스. 상단의 당점으로 이제 갓 이십 점 올린 동호인 초보랑 세계 최고의 선수가 붙었다니까 여러분. 동네 당구치는 언니가 아니라 <laughs> 어느 한 분야에서 세계 최고가 된다는 것은 여러분 엄청난 거예요. 엄청난 거. 대한민국 거의 뭐 자타공인 넘버원에 드는 선수죠, 스롱피아비 선수. 선수랑 아마 선수의 차이도 어마어마한데 그 선수 중에서도 전 세계에서 여러분, 여러분이 보는 눈앞에서 에버 일을 거의 항상 칠 수 있는 여자 선수가 있다 생각해요 여러분. 뭐 기록은, 아유, 여자 누구 저번에 누구 봤는데 어떤 여자 선수도 에버 일 치던데요. 칠 때가 있는 거랑 거의 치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에요. 야, 근데 오늘 세 번째는 처음으로 알수러졌다 오늘은. 씨.
알스로 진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스롱 피아비한테. 그지? 오늘은 알스로도 깨졌다. <laughs> 음. 아, 남자 동호인 못 이기죠. 에버 일 위 넘는데 스롱 피아비가.
오, 스윙 좋아요.
잘했어. 시민권이 나오는 거야? 뭐야?
어, 비자가 국내 체류 비자.
비자만 계속 체류할 수 있는 무기한 연장되는?
그게 아니 이 년에 한 번씩 계속 연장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연장을 해야 돼?
네, 연장을 해야 돼요.
어.
출입국 사무소 가가지고 연장을 시-, 신청해야 돼요.
음. 자, 라인 괜찮습니다. 이거는 good shot. 자, 와, 대박이다. 레오인이. 진짜 레오인 멋있는 분이다.
어, 짱이다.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 진짜.
어,
이런 수타 감독님한테 맡겨놓고 난 반드시 그렇게 할 겁니다.
음,
진짜로.
외국에서 바-, 당구 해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동탕님 감사합니다. 자, 왼손 앞돌려치기. 그렇죠, 스통님. 짧게.
육군 중사, 육군 중사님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방송 얼굴이 잘생긴 거는 좀 사실이긴 한데 완전히 세워졌지. <laughs>
아.
거의 뭐 수준이 뭐 음, 정말 센스 있는 그런 남자 선수의 수준입니다.
오. 다음에. 오.
잘 친다 잘 친다니까 점점 더 잘 친다, 그지?
원래 좀 빠져야 되는데 지금 끝내면 에버 일 점 이팔.
문제가 없어. 이거 일, 이로 가지 않나요? 일, 이로 안 가요. 일, 이로 가는 두께면 어차피 득점도 안 돼요. 옆으로 이렇게 제끼고, 그죠? 대공은 지나가고, 그죠?
뒤로.
속도 잘 쳤습니다.
아이고 이쁘다. 아, 잘 쳤다. 잘 쳤어. 처음에 엄청나게 살살 빠진 것 치고는 에버가 일이 나와요. 네. 다시 말하지만 이 여러분들 앞에서 이 방송 경기라 제가 수많은 여자 선수들 그리고 남자 선수들 경기를 보여드렸잖아요. 이게 할 때마다 이게 에버 일 친다는 이상을 칠 수 있는 여자가 세계에 존재하지 않아요. 진짜 세계. 윤정주 양은 당구 치는 거 보니까 어때요? 이제 당구 친 지 얼마 안, 일 년도 안 됐어.
어, 깔끔하고 예쁘고 좋아요.
응. 음, 음, 괜찮은 것 같아?
그냥 딱, 네, 처음 배운다면 불편했는데 안정감 있어요.
음, 음, 음. <laughs>
안전하게, 있- 네, 잘, 잘 배운 것 같아요.
아, 우리 스롱 피아비 선수 멋진 경기를 여러분 청주 최고의 당구장 피아비큐 당구클럽에서 여러분, 네, 멋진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자.